안녕하세요. 도성훈 인천광역시 교육감입니다. 고등학교 3년 과정을 마치고 졸업하는 학생 여러분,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생각나는 사람들이 많을 것입니다. 든든한 버팀목인 부모님, 늘 옆에서 응원해준 선생님, 함께 고민하며 성장한 친구들과 함께 오늘은 마음껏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졸업 이후에 펼쳐지는 시간은 각자의 고민과 노력으로 선택한 시간들입니다. 여러분은 앞으로 이런 선택지를 자유롭게 하나 둘 늘려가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하나의 선택지를 견고하게 다듬어가며 한 우물을 파는 학생도 있으면 좋겠고, 또 여러 선택지에 도전하고 고군분투하며 단단해지는 학생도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다시의 힘에 대해 말하고 싶습니다. 다시 도전하고 싶어하는 마음, 실수를 만회하고 다시 힘을 얻는 마음, 다시 세상을 다정하게 바라보는 마음, 자기를 돌아보고 다시 시작하는 마음, 다시라고 말하는 사람의 마음 안에 있는 새로 출발하는 능력을 바로 여러분이 갖게 되길 바랍니다. 인천시 교육청도 지금까지 해온 대로 여러분이 좋아하고 잘하는 것을 마음껏 할 수 있는 학생 성공 시대를 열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